메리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성탄절 예배입니다. 이 기쁜 날 우리 함께 누가복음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온 세상에 칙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의 명령 한마디에 제국 전체가 움직이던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는지 우리 함께 주목을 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황제는 왕좌에 앉아서 이 세상을 다 주무르고 있던 그 순간 우리 주님께서는 구유에 누워 계셨습니다. 천사들이 지극히 높은 곳에 노래하던 그 순간에 하나님은 가장 낮은 곳에 계셨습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방식 그 자체를 보여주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역사를 다시 바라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구유라는 장소가 무엇을 오늘날 우리에게 의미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14절에서의 천사의 찬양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7절에서 지금 예수님의 상태를 보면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눕혀두었다라고 말이죠. 누가복음 2장 전체 이야기에서 구유라는 단어는 무려 3번이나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7절에서 한 번, 12절에서 한 번, 그리고 16절에 한 번 해서 총 3번이죠. 누가는 우리가 이 구유에 주목을 하기를 지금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유는 그럼 무엇입니까? 구유는 동물들의 먹이를 먹는 통입니다. 소가, 말이, 양이 고개를 숙이고 건초를 먹는 곳이 바로 구유입니다. 단순히 먹이를 담아두는 그릇이 아니라 먹이가 소비되는 곳입니다. 먹히기 위해 놓이는 장소가 바로 구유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왕궁도 많고 성전도 있고 적어도 사람이 사는 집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주님은 구유에 놓이신 것일까요? 여관에 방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우연적으로 구유에 누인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누가가 세 번이나 이것을 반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구유가 단순히 불가피하게 어쩔 수 없어서 놓여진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에게 분명히 드러내주는 중요한 장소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크리스마스죠. 이날은 꼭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너무나도 대중적으로도 유명하고 또 의미 있게 생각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교회 밖의 사람들은 흔히 이날을 좀 소중한 사람들이랑 같이 지내면서 선물을 주고받는 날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성탄을 통해 우리가 가장 귀한 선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식이 충분한 설명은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선물을 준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사람을 생각하며 이 사람에게 어떤 선물이 좋을까를 고민을 하고 선물을 고르고 이뻐 보이게 포장을 하고 그걸 상대에게 건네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선물을 건네주고 난 다음에 어떤가요? 여러분이 뭐 사라지거나 줄어들거나 그러지는 않죠. 여러분은 온전히 선물을 주고서도 그 자리에 있습니다. 선물을 줬다고 해서 여러분이 줄어들거나 변하지 않아요. 선물과 여러분은 별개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구유에 놓인 이 아이를 보십시오. 구유에 누워 계신 이 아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선물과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우리가 흔하게 주고받았었던 그런 선물과는 성격이 너무나도 다른 선물입니다. 바로 그 선물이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축복을 보내신 것도, 천사를 보내신 것도, 기적을 보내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 자기 자신, 하나님 자신이 오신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분리해서 생각합니다. 마치 하나님은 저 멀리 내가 알 수 없는 곳에 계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은혜나 축복만 우리에게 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것, 우리에게 성육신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육신은 하나님 자기 자신이 우리에게 오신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물과 선물을 주시는 분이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선물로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어디에 두셨습니까? 구유에, 먹이통에, 먹혀지는 그 장소에 자기 자신을 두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양식이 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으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할 양식으로 자신을 내어놓으신 것입니다. 자신을 소비하도록, 먹히도록 하나님께서 기꺼이 자기를 내어놓으시고 허락을 해주신 것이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통해 더더욱 분명해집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마지막 밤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며 떡을 들어 축사하시고 떼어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잔을 들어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 구유에서 시작된 일이 성찬에서 완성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자신을 우리의 양식으로 주러 오신 것이죠. 구유를 통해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러 오신 것인지가 분명하게 보여진 것입니다. 구유는 이미 우리에게 성찬을 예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는 사실 구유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의 양식으로 내어주시는 그 자리로 떡과 포도주를 받을 때마다 우리는 구유에 누운 아기를 다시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것이죠. 나는 너희의 양식이 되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우리는 성찬 때마다 듣게 되는 것입니다. 왜 하필 구유였습니까? 왜 그토록 낮은 곳에 주님께서 오신 것입니까? 한번 상상해 보시죠. 만약 예수님께서 헤롯의 궁정에서 태어났다면 어땠을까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그 목자들이 그곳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양 냄새가 나고 복장이 너무나도 초라합니다. 왕궁에 어울리는 그런 예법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목자들이 궁전 문지기를 지나칠 수 있었을까요? 아마 문 앞에서 쫓겨났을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태어나셨다면 어땠을까요? 그들은 성전에 들어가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밤중에 일하던 그들은 율법적으로 부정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아마도 성전 뜰에도 들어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구유는 다릅니다. 구유는 가장 낮은 것입니다. 가장 가난한 사람도, 가장 소외된 사람도, 가장 자격 없다고 여겨지는 사람도 거리낌 없이 다가갈 수 있는 곳입니다. 누가 구유 앞에 나오는데, 짐승들의 먹이통 앞에 나오는데 자격을 따지겠습니까? 누가 너는 구유 앞에 나올 자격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아무도 당신이 여기 올 자격이 없다고 말하지 않는 곳이 바로 구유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가장 접근하기 쉬운 곳에 두셨습니다. 누구나 올 수 있는 곳에, 누구에게도 멀지 않은 곳에, 누구에게도 높지 않은 곳에 기꺼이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제일 먼저 목자들을 부릅니다. 그들이 가장 경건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가장 준비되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바로 우리에게 갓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원하신다면 어떤 방식으로든 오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시내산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고 산이 진동하고 백성들이 두려워 떨도록 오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또는 강력한 군대를 이끌고 로마 제국을 단번에 무너뜨리는 해방자로 우리 주님은 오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갓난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스스로를 지킬 힘도 없는, 추위와 배고픔을 느끼는, 울음과 젖이 필요한 완전히 무방비한 상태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얼마나 취약한 모습입니까? 얼마나 볼품없는 모습입니까? 헤롯이 명령 한마디만 내리면 죽음을 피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볼품없고 취약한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단한 모습, 카리스마적인 모습으로 오셨다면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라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그것은 바로 사랑이 본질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기를 방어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기를 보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취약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구유에 누운 아기로 오신 것은 우리를 향한 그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취약해지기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상처받을 수 있는 자리에 기꺼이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로까지 이어집니다. 취약한 아기로 시작해서 못 박힌 손과 발로 끝이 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은 조건 없이 보호 없이 완전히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고 계신 것이죠. 이제 14절에서의 천사의 찬양을 한번 다시 들어봅시다. 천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심을 보고 이렇게 찬양을 합니다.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아멘.
우리는 이 천사들의 노래를 지금까지 어떻게 들어왔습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해했을 것입니다. 하늘에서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누리시고 땅에서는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난다. 위에는 영광이고 아래는 평화다. 마치 두 개의 다른 영역, 두 개의 다른 사건이 일어나는 것으로 이해를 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구유에 놓이셨다는 것, 우리 주님께서 구유에 놓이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것을 보여줍니다. 구유는 이것이 하나의 사건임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먼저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이 말을 함께 묵상해 봅시다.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영광을 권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위엄이라고 생각합니다. 눈부신 빛과 같은 카리스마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구유를 보십시오. 구유에서 우리는 다른 영광을 보게 됩니다. 자신을 완전히 내어주시는 사랑의 영광을, 자신을 비추시는 겸손의 영광을, 취약해지시기를 선택하시는 낮아지심의 영광을 우리는 구유에서 봅니다. 하나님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입니까? 그 사랑이 가장 온전하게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랑은 자기를 내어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은 자기를 내어주실 때 가장 온전히 드러납니다. 역설적이죠. 가장 낮아지심으로 가장 영광스러워지시는 것입니다. 가장 약해 보이는 모습에서 하나님의 본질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이죠. 그리고 땅에서는 평화라는 이 말을 함께 묵상해 봅시다. 무슨 평화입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내어주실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가 사라진 것입니다. 우리가 도저히 건널 수 없던 간극이 메워진 것입니다. 무한한 하나님과 유한한 인간 사이에, 거룩한 하나님과 죄인인 우리 사이에 그 건널 수 없던 간극이 구유에서 사라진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 안에 늘 갈망이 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무언가 우리보다 더 큰 것을, 우리를 완성시켜줄 무언가를 향한 그 갈망, 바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기에 초대교부인 어거스틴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을 향하도록 지으셨기에 우리 마음이 주님 안에서 쉴 때까지 쉬지 못합니다. 라고 말이죠.
그 갈망이 오늘 구유의 하나님을 만날 때, 구유에 놓이신 그 하나님을 만날 때 평화를 찾습니다. 우리가 찾던 것이 누구였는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평화입니다. 온전함입니다. 조각났던 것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찢어졌던 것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봅니다. 14절에 이 천사들의 찬양은 두 개의 분리된 영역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과 땅, 높음과 낮음, 영광과 평화, 이 모든 것이 구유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내어주시는 바로 그 행위가 하나님의 영광이고 동시에 우리의 평화입니다. 높음과 낮음이, 하늘과 땅이 더 이상 분리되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구유 앞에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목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무엇을 가지고 이 구유 앞에 나왔습니까? 아무것도 가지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선물은 없었습니다. 예복도 없었습니다. 왕실에서 행할 법한 그런 예법도 없었습니다. 그저 천사의 말을 듣고 달려갔을 뿐입니다. 그런데 천사는 왜 하필 그들을 제일 먼저 불렀죠? 그들이 가장 경건해서도 아니죠. 그들이 가장 준비되어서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이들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천사들은 그들에게 먼저 이 기쁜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내어주시는 것은 우리의 자격이나 공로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찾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구유에 누워 계셨습니다. 우리는 그저 받기만 하면 됩니다. 예배 시간 이제 성찬에 참여하실 때마다 우리의 모습을 좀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찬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갑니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죠. 빈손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떡과 포도주를 받습니다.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는 두 손으로 받습니다. 구유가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받는 법, 자격 없는 자로서 받는 법, 빈손으로 받는 법, 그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을 받는 법입니다. 우리는 자주 이것을 어려워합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격을 갖춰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죠. 준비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순간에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냥 받아 먹어라. 내가 이미 모든 것을 이루었다. 너는 그저 받아 먹기만 하면 된다라고 말이죠.
그리고 구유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찾을 장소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높은 곳에 계십니까? 화려한 곳에 계십니까? 그 권력의 자리에 주님께서는 앉아 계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가장 낮은 곳에 놓여 계십니다. 예수님은 일생 동안에 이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나병 환자들을 만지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셨습니다. 창녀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강도에게 낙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은 낮은 곳에 계셨습니다. 구유에서 시작해서 십자가로 끝나는 삶을 우리 주님은 보이셨습니다. 가난한 자들 사이에서, 소외된 자들 곁에서, 고통받는 자들과 함께 주님은 계셨습니다. 그렇기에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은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자신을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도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격 없는 사람들, 배고픈 사람들, 양식이 필요한 사람들, 하나님의 생명이 필요한 사람들. 하나님은 바로 거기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이러한 구유에 놓이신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은 낮아짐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내어주셨다면 우리도 자신을 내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취약해지시기를 선택하셨다면 우리도 취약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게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자기를 내어준다는 것은 상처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취약해진다는 것은 이용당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낮아진다는 것은 무시당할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자기를 방어합니다. 세상과 벽을 쌓습니다. 자기를 보호합니다. 상처받지 않기 위해, 이용당하지 않기 위해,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구유에 놓이신 그 주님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 모든 위험을 몸소 감당하셨습니다. 실제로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실제로 배신당하셨습니다. 실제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죠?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자기 보호보다 상대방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사랑은 안전보다 관계를 더 귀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성찬의 자리에서 그 사랑은 계속됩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며 매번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하나님은 다시 자신을 내어주십니다. 구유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십자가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기를 내어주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온 세계에 칙령을 내렸습니다. 그의 명령 한마디에 제국 전체가 움직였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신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의 제국은 사라졌습니다. 그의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하지만 우리 주님은 다릅니다. 구유에 누운 아기는 아무 권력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명령할 수 없었고 스스로를 지킬 힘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이름조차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성찬에서, 우리 가운데서, 우리 삶 속에서 2000년이 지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가 보여준 사랑의 영광 때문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의 영광이 가장 낮은 곳의 구유에서 빛났던 그날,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이 온전히 드러났고 인간이 하나님과 온전히 만났습니다. 우리는 이 신비 앞에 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주셨습니다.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자신을, 자기 자신을, 축복이 아니라 복 자체이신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구유에서 그러하셨고 십자가에서 그러셨고 성찬에서 지금도 그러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의 차례입니다. 구유에 누운 그 사랑을 받으십시오. 성찬에 차려진 그 생명을 받으십시오. 빈손으로 자격 없는 자로서 그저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낮은 곳에서 가난한 이들과 함께, 소외된 이들과 함께 자기를 보호하는 대신 자기를 내어주고 벽을 쌓는 대신 마음을 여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구유에 놓이신 하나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받고 내어주고 낮아지고 사랑하는 길입니다. 감리의 운동을 이끌었던 존 웨슬리 신부님은 그의 유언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유에 놓이신 하나님, 모든 자들에게 기꺼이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 이것이 가장 좋은 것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성탄이 주는 가장 큰 기쁨이지 않겠습니까? 성탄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죠. 이것이 우리의 복음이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평화이기도 하죠. 저는 이 시간 구유 앞에서 임마누엘 하나님을 경험하시며 약한 자들과 함께 하시는 우리 두란노교회 교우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